자, 저기 저 앞에 보이는 이 텐트가 백호홍님 텐트입니다. 일단은 겉모습부터가 뭐 독특합니다. 그죠?
그러게요. 엄청 특이한 모양. <laughs> 보기만 봤는데.
그죠?
<laughs> 네.
지금 이제 크게 봤을 때 여기 거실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잠잘 수 있는 이제 구성인 것 같아요. 중간에 터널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천장이 꽤 높습니다. 우선은 이 텐트에 대해서 백호님께 한번 간단하게 텐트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들으면서 가도록 할게요.
어떤 거지? 네.
오늘 여기 출발은 안내는 선주 갈 겁니다.
네, 가시죠.
자, 출발하시죠. 예.
네, 남의 집 구경 재밌잖아요.
예, 그죠.
<laughs> 네.
주인님, 예, 예, 백호님, 예, 백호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익히 아실 겁니다. 저희 이제 케이수환 하여부에서 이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는 백호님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백호왕입니다.
저희 이제 케이수환 채널에서 빠질 수 없는 분이죠.
<laughs>
야, 지금 백호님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이 텐트, 저희들이 이렇게 어제 살짝 들어가 봤는데 아주 독특한 느낌이더라고요.
네.
텐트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듣고 안에 들어가서 낱낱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호님.
이게 빅돔S예요?
요게 빅돔 S고요.
아, 요게 빅돔 S구나.
예, 좀 큰 엄마 같은 게 빅돔 S고, 여기 이제 아들같이 자식벌 내는 게 코스모스 100.
아, 그렇구나. 아, 이게
아.
네, 코백이라고 많이 부르죠.
코스모스 100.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도킹해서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여기 이제 잠자리가 되고, 여기가 이제 그 주방도 될 겸 거실도 될 겸.
아, 아,
이렇게 원래 이제 연결시키는 구성으로 제품이 나온 거죠.
예, 코스모스 100은 원래 빅돔이랑 이렇게 연결 도킹할 수 있게끔 플라이에 이렇게 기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렇군요.
<laughs> 가격대는 얼마나요?
야, 그러면
<laughs>
이게 새거 가격이 아마 한 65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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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한 40만 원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두 개 같이 이제 세트로 할 경우에 100만 원 조금 넘겠네요. 그죠?
네, 근데 물론 저는 이제 중고로 다 구매를 했기 때문에.
네, 응. 아, 두 개 다 중고로 구매하세요.
예, 예.
그렇구나.
이게 지금 조금 그냥 저희들은 이제 평소에 이제 거실형 텐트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좀 텐트 설치하고 이제 플라이 씌우고 이런 과정 자체가 조금 어려울 것처럼 또 보이는데 어떤가요?
아, 요거는 이제 기본 그 폴대를 끼우는 방식이 아니라 이제 폴대가 다 기본 삽입되어 있어서 우산 펴듯이 이렇게 툭툭툭 잡아 빼면 되는 그런,
네.
말하자면 자동 텐트?
예, 자동 텐트 같은, 예, 그런 느낌이라 좀 접었을 때 부피가 좀 크지만 그만큼 이제 설치하는 면에서는 좀 빠르고 혼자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laughs>
혼자서도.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저 다 혼자 설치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렇군요.
이게 그러면 저 위에까지 힘들지 않나요? 이렇게.
아, 요게 저 위에 부분을 먼저 설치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요 기둥을 세우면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는 시스템입니다.
네. 뭐가 있어요? 아, 아, 근데 천정에 뭐 달기 힘들겠다.
야, 이런 지금
<laughs>
그거는 좀 이따
이제
네.
가지고
pack down 한 것도 뭐 쉬울 것 같진 않아요.
네네.
그죠?
그러게.
이런 거.
아, 원래는 pack down을 안 했었는데 좀 아까 이제 바람이 좀 많이 확 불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불안한 마음에 태풍을 저희가 한번 겪었기 때문에, 예, 예, 태풍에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살아 돌아왔기 때문에,
예.
그러시구나.
예, 이거를 함으로 해서 좀 약간 심신의 안정을 좀 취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렇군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아, 우레탄 장도.
우레탄 창도 있네. 이것도 별도 구매인 거죠?
예, 이건 별도 구매로 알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다 살 때 이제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한 번에 구매를 근데 여기 있으니까 이제 이쪽이 이제 시야가 잘 보이니까 훨씬.
아. 그쵸. 예. 우레탄 창 없으면 창문 없는 것 같아서 답답해, 그지?
그렇지, 그렇지. 특히 이제 지금은 이제 특히 이제 필요한 시기죠.
<laughs> 어. 네.
야, 그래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빨리 내부를 보고 싶지만 이 외관 자체를 조금 더 둘러보고 싶은 이런 마음이 들어요. 한 바퀴 쭉 카메라로 한번 돌고 다시 이 자리로 제가 오겠습니다. 예. 자, 보시면 이렇게, 그죠? 꽤 공간이 넓을 것 같아요. 실제로 들어가면 엄청 넓어요. 자, 요렇게 터널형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그 다음에 이렇게 잠잘 수 있는 공간, 예, 나눠져 있는데 두 개의 텐트를 도킹한 형태입니다. 예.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등치가 크니까.
맞아요. 그런 건 있어요.
네.
두 개를 설치해야 된다는 부담은 있는데, 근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부를 정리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텐트 설치하는 거는 뭐 그냥 한 15분?
음, 네. 네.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우면, 그러니까
아, 그래요.
네.
요령만 알면, 네.
네. 흔히들 말씀하실 때 텐트를 세 바퀴 돌면서 이제 하나씩 당기거든요.
아,
세 바퀴 돌면 이제 다 쳐진다는,
아, 그래요.
아.
예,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한번 안에 한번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자,
자, 출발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예, 자,
들어갑시다. <laughs> 제가 먼저. <laughs> 오,
아유, 부끄럽습니다.
예, 먼저 들어가시죠.
<laughs>
어, 어,
자, 일단 이 공간이 큰 특징이기 때문에 한번 공간을 한번 보시면요, 상당히 높아요.
네.
지금 백호님이 키가 꽤 크신 분이거든요.
네.
제가 194입니다.
어, <laughs> 네.
예, 그런데 손을 번쩍 들어도, 그죠? 끝까지 이렇게 손이 닿지는 않아요.
2m 70입니다.
예, 그리고
왜 복층 구조의 집에 온 듯한 느낌이야?
그러네, 그러네.
<laughs> 이게 층고가 높은.
자, 그러면 이게 남의 집 살림살이 구경하는 이 또 재미가 솔솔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케이수환 채널에 계신 분들도 이 집기 구경하는 거, 캠핑 용품 구경하는 거 상당히 좋아합니다.
어,
그래서 자, 백호님께 소개를 어떻게 쉽게 달려고 할까?
어.
선주가 이렇게 보면서 할까?
근데 내가 궁금한 거 하나씩 물어보면 좋지 않을까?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다. 자, 그럼 선주가 주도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어, 어, 이거 쉘프도 구매하셨네.
네. 저희가 옛날에는 이게 없었는데 다 막 너저분하게 널어놓고 살다 보니까 좀, 예, 좀 이게 설치하고 하는데 좀 저긴 해도
네, 네, 네. 있으면 깔끔하긴 하죠. 네. 이거 코스트코에서 팔던 그건가요?
모르겠어요. 저희 이것도 그냥 집 근처에서 중고로 그냥 싸게 올라왔길래 얼른 그냥 거의 다
음, 아, 아. <laughs> 어,
안에
중고입니다.
어.
<laughs>
3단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중고를 잘 구매하셨네요.
네네.
깨끗하고 다 괜찮은데?
네, 거의 다 근데 거의 신동급으로 이제
아,
아, 그래요.
구매를 하는 스타일이죠.
이거는
음.
이거는 예, 워터저그라고,
밥솥은 아니죠?
아,
아,
예, 저희가 이제 식구들이 이제 물을 좀 많이 먹다
워터저그.
오,
보니까 예, 보냉 기능이 있는 워터저그입니다.
아,
아, 보냉 기능이 있네.
아유, 여기.
예.
<laughs> 아,
와우.
얼음은 이번에 갖고 오진 않았어요. 이제 너무 춥다고 해가지고.
네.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 딱 잠가놓고 이제 이걸
여기 이런 것도 붙여 놓으셨어요.
아, 그러네요.
<laughs>
이거는 이제 이 종현이를 위해서 한글을 빨리 익히기 위해서, 그죠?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가끔 손님으로 오신 분들이 생활용수 이제 물 드시려고 하는 막 그런 경우가 있어서
아.
아, 그렇구나.
아.
네, 그걸 대비해서.
이게 또 이 음료와 용수의 구분을 위해서.
네네.
<laughs>
이거는 이제 케이수환님 채널 보고 제가 구매한
아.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laughs> 편하더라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옆에
네.
와.
상당히 사이즈 큽니다.
네.
예.
몇 리터예요, 이거는?
이게 40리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저희 좀 뭐, 아이고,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자, 이게 또
<laughs>
오.
살림살이니까 후두둑, 예, 닫으십시오.
네.
예.
<laughs>
<laughs> 저희는 좀 식재료로 많이 좀 갖고 다니는 편인가 봐요.
자, 그 다음에,
아, 어.
보통 사람들보다는 아이스박스가 좀 많이 큰 편이더라고요.
<laughs>
그렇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입할 때는 새 거로 구입하신 거죠?
예, 요거는 새 거로 이제 가방까지 해서 구입을 했고,
아, 아.
자,
역시나 케이수환님 채널에서 직접 사이즈까지 문의를 드려서 받은 걸로.
예. 아,
네.
<laughs>
예.
<laughs> 이 새 식구는 요게 딱 좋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그죠.
예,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이런 보냉 가방도 별도로, 예.
요거는 이제 뭐, 기타 주방 이제 뭐, 그, 뭐지, 양념이라던가 뭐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것들 이제,
네.
아,
저희랑 똑같이.
예, 갖고 다니고
그러네요.
<laughs> 네.
있습니다.
야. 자, 그 다음에 여기 쓰레기통도 이 분리수거를 미리 하고 있네요.
예, 여기는 쓰레기통.
어우, 좋습니다.
원래 이런 것도 달려 있는 거예요?
와.
요것도 이제 요 텐트에 이제 옵션으로 돼 있는 건데,
아, 옵션으로?
오, 그렇군요. 여기 여러 가지 집비들을
있으면 편할 것
네네.
할 수 있고.
같기는 해요.
굴러다니는 것도 하는 것들은 다 이제 넣어놓으면 되니까.
네. <laughs>
좋아요. 와. 그 다음에 지금 이런 테이블도 사실은 많은 분들이 쓰는 테이블은 아니에요.
이거 의자 2인 테이블.
2인 의자, 그죠?
벤치 체어라고 불러요.
벤치 체어, 맞아.
아, 이런 거는 수납은 좀 용이한가요?
이게 one action이라 그냥 이렇게 접어서,
아, 근데 부피는 좀,
와우. 아,
네, 부피는 좀 나가는데 저희 차 지붕에 이제 루프 박스가 있으니까 저희 바닥에 이제 다
네. 아, 네.
밑에 깔면.
깔아가지고, 예.
아.
아, 그렇군요. 예.
근데 편하긴 하겠다.
예, 요게 이제 와이프가 좀 가장 좋아해서 사실은 집에서는 거실에 소파가 따로 있는데 그 옆에다가 놓고서 와이프는 여기 앉아 있어요.
아, 네. 아, 그래요?
아.
<laughs>
예, 자, 지금 이게 구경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이제 3분의 1밖에 안 달렸어요.
그러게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재밌는 거 많이 남았으니까 계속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요거는 이제 테이블, 일반적인 테이블이고요.
네, 요거는 뭐 저희는 뭐 비싼 거 일단 쓰지 않고
그죠?
네.
최대한 저렴한 거부터 시작하자 해서.
네, 괜찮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안쪽에 한번, 예.
이거 해먹 스탠드도 사셨구나.
네, 요것도 이제 처음에 이제 샀는데 종현이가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거실에다 놓고서 한 반년은 썼던 것 같아요.
네. 네.
거실에다 놓고,
아, 애들은 이거 엄청 좋아하죠.
네, 이제 좀 정리해서 우리 목적에 맞게 캠핑 가서 쓰자.
<laughs> 아.
그래서 이제 가져왔습니다.
아.
자, 그리고 또 눈에 띄는 한 가지. 자, 요거는, 야, 요거, 그죠?
<laughs>
자, 얼마 전에 저기 백호님께서 영상 하나 만들어가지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는데, 앞으로도 계속 올릴 건가요?
맞습니다.
어떤가요?
저는 뭐 전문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 가족의 어떤 그런 여행을 공유차 이제 어떤 흔적 남기기 정도의 영상 기재는 될 것 같고요.
예. <laughs>
네, 최대한 해보려고 하는데 보통 뭐 어려운 건 보통
아, 그렇군요. 아, 예.
쉬운 건 아니죠, 그죠?
뭐라 그러지? 예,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딱 비치해 놓은 거 보니까 이 간간히 또 이렇게 담아
네.
네.
보려고 가족의 추억을
네.
네.
담아 보려고 하신 것 같아요. 자, 삼각대도 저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따라보고 샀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아, 이거는 폴딩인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네, 그 코스트코 폴딩 박스.
이거는 코스트코, 네, 많이들 쓰시는 그건가 보다.
예, 맞습니다. 네.
아, 요거 많이 쓰더라.
이거는 가격이 얼마 정도 해요?
와이프가 사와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좀 저렴하면서 이렇게 괜찮아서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네. 거의 뭐 캠핑장 다니다 보면 집집마다 다 색깔별로 하나씩 있는.
네. 그쵸. 그래가지고 있지, 저기, 그 다이소에 도마로 이렇게 그거 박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만들어서 많이 쓰더라고요, 뚜껑.
뚜껑.
<laughs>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지피들, 그죠?
집필요들, 예.
여기 많이 들고 다니는 거죠. 후라이팬도 있고, 요거는 뭐죠? 아, 요거 토치구나.
예, 룸토치입니다.
와, 엄청 길다.
아, 길쭉한 토치. 오, 그렇군요.
어,
그 다음에 장난감도 있고요.
음, 음.
저기는 장난감, 요 장작.
장작도 이렇게 포장을 해놨네요.
이거는, 이게 팬히터 오빠.
예, 요게 신일 팬히터입니다. 이제 어제 잘 때 이제 비가 와가지고 이제 살짝, 예, 살짝 이제 추운 감이 있어서, 예, 900짜리예요.
음, 음, 키셨어요? 이거는 900인가요? 아,
요 이제 텐트 사이즈는 좀 약간 겨울에는 좀 벅찬데 요즘 같은 날씨에는 뭐 적당하죠.
네. 네.
자, 이것도 지금,
예, 이거는 서큘레이터 이제.
회전되고 풍량 조절되고, 서큘로.
이거 리모컨입니다.
아,
아,
<laughs>
와우.
그렇구나. <laughs>
그 다음에 경보기도
네, 경보기는
네.
있고, 그쵸.
필수로 꼭 두 개씩 저희는.
네, 그쵸. 저희도 두 개씩.
네.
그 다음에 리모컨을 보니까 어제 저희가 이제 맥주 한 잔 간단하게 하면서 위에 이제 저기 여기 루프팬, 아, 여기,
<laughs> 어, 어, 어. 그, 타프팬.
타프팬.
타프팬, 타프팬 또 이렇게 리모컨으로 이제 구동을 한다라고 하셨는데 한번 보여주시죠.
예, 이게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네. 네.
어,
리모컨 저 수신부가 저쪽에 있거든요.
예.
이렇게 누르면,
아, 괜찮다.
오.
여기 높아가지고.
자, 지금 이제 리모컨으로 하는 겁니다.
<laughs>
리모컨으로.
이게 보통 이제 저는 이제 신장이 크기 때문에 이게 되지만
네.
아, 그쵸, 네.
일반적인 분들은 이제 이걸 뺐다 꼈다 하기는 조금 이제 버거울
네.
그렇죠, 그렇죠.
수가 있고, 사실은 이 텐트 비밀이 이 층고가 높아서 뭘 설치하기가 어려워서 밟고 올라서야 되는 점이 있지만 사실 여기 도르래가 있어요.
어, 그쵸, 네. 네.
이 선이
아.
아, 원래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지금 여기 묶어놔서 지금 움직이진 않는데, 예, 이걸
아.
아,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도르래처럼 내려오는구나.
그럼 여기다 설치를
아.
아, 아, 오, 그런 게 있구나.
하고 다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올라가는, 예, 조명 같은 거
재밌네.
어, <laughs>
설치할 때
아, 그렇구나.
어, 그러네.
이 텐트가 좀 아이디어가 많이 숨어 있고 좀 뭔가 기발한 느낌이 있네요.
이게, 어, 여기, 그러니까요.
캠프타운의 효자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캠프타운에서 많이 팔리는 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리모컨으로 이제 타프팬을 가동하는 건 약간의 이제 저기 조그만 장치를 하나 부착을 하면 가능한가 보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이렇게 여기 샘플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파는 건 아니지만 <laughs> 예, 이렇게 선 꽂고 선 꽂고 기존에 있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파는 건 아닙니다. 이거, 자, PPL 아닙니다. 예.
아, 네.
선에서 중간에다 요거를 딱 삽입하게 되면 리모컨 이제 수신부가 이제 여기에
아, 아,
아.
예.
아, 그렇구나. 지금 보면, 아, 이렇게 젠더 형태로,
네. 지금 중간에 이제 다 이렇게 연결을 하니까 이것도
아,
아,
마찬가지거든요.
어, 어, 어.
요거는 이제 유선, 무선 이제 사람이
아,
불빛 조절하려고 이제 달아놓은 거예요.
아, 가변적으로
오,
네네.
조절하는구나.
별거 별거 다 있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 손,
<laughs>
저희는
응.
네.
이제 아직 이제 캠핑 이제 9번째 나온 초보기 때문에 무조건 빛이 밝으면 좋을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아,
<laughs> 네.
등은 무조건 밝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막상 나와 보니까 밝아봐야 벌레만 많이
음,
그쵸, 맞아요.
꼬이는 그런 효과가
음,
<laughs>
있어서 야, 이거 좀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
라고 생각했을 때 이제 이런 아이템들이 따로 이제
어, 어, 네.
어, 아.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 중간에 이제 연결하는 저런 것들은 인터넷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뭐라고 검색하면 되나요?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아, 생각이. 아, 요거는 한번 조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네.
예, 아,
<laughs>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뭐 상호 알리라는 이제
알리,
아, 알리에서
예, 알리에서 구매를 했는데
알리익스프레스.
구매하셨구나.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아,
아, 그렇군요.
하나에 1점 몇 달러? 뭐 이 정도 되는.
아, 아,
예.
좋네요.
네.
그러게, 어,
이게 저거 있으면 이게 캠핑 용품들을 조금 쉽게 컨트롤 할 수 있는 리모컨으로
응. 그러게.
네네.
오빠가 맨날 저거 끌어가야지. <laughs> 그러면, 아, 씨, 그래.
텐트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또 끌어갈 때, 그쵸?
맞습니다. 저 이제 오늘 생각해 놓은 건데 요거를 이제 이렇게 놓으면 자러 들어가서 저기서 이제 딱 누르면 불이 꺼지니까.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편하겠다.
아. 기껏 해봐야 지금 이제 거실 공간 한번 둘러본 거고요.
응.
자, 이젠 이제 잠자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응.
네.
예.
오, 에어박스.
제가 먼저 들어갈까요?
네네네.
둘이 같이 선주도 들어가가지고
어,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걸터 앉아서.
네. 오.
갑자기 이제 케이사님이 여기서 했던 어떤 <laughs> 비구르기가 생각나는 그런.
예, 아, 자, 좋습니다.
어,
아, 예. 지금 들어오시지 마시고요. 저만 잠깐 들어가 가지고 빠르게 이 안에 있는 것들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잠깐 이 뛰어난 운동신경으로 한 바퀴 돌아가지고 들어갈게요. 자, 오.
오, 괜찮다.
지금 이제 텐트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게 중간에 약간 이렇게 터널 공간들이 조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공간 때문에 좀 분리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더 공간이 넓어 보입니다. 자, 지금 이제 백호님, 그 다음에 선주 같이 이제 나란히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바닥부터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에어 야크 제품이네요.
네, 에어야크의 에어매트.
이것도 중고로 구매하신 거예요?
네, 이것도 아주 아주 저렴한 이제 15cm고요.
아, 이거는 20cm인가? 15cm요? 어.
사이즈는 2m에 2m 40.
2m 40.
아, 정확한 또 스펙까지 다 기억을 하시네요.
15cm. 높이는 15cm.
자, 선주 한번 누워보세요. 선주 바닥재에 좀 민감한 사람이니까.
어, 어, 어.
저도
<laughs>
난 좀 더 푹신하면 좋겠어.
아, 그래.
<laughs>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제가 이건 딱딱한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요거는 이제 바람 양으로 이제 탄성을 조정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쓰시는 게 어떤 거죠?
네. 네. 네, 조정 가능하다고. 네. 그쵸.
그 자충 매트.
저희는 자충 쓰는데 저 꽂힌 거, 스페로.
맞아요. 저도 스페로 엄청 고민하다가
<laughs> 네.
이 뭐지, 전기 매트를 꼈을 때 잘못하면 이게 부풀어 오른다는 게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한 마음에 그냥 이거 사자.
네, 네, 부풀어 오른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어떻게 만족하세요, 이거?
그 다음에,
예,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눈으로 볼 때 이거 많이 꿀렁꿀렁거리지도 않고.
그리고 이렇게 침실 공간이 뭔가 제대로 마련된 듯한 느낌.
그러니까 좋아, 좋아.
가끔은 종현이 방방이로도 여기서 이제.
아, 그래요.
<laughs>
방방이라도.
<laughs>
방방이 기능도 있답니다. 예, 여러분.
여기도 높이가 상당히 되네요.
예.
예, 제가 이제 요게 15cm 올라왔고, 원래는 이제 여기 없을 때 제가 이제 딱 쓰면 딱 맞는, 예, 190 정도 되는, 예.
여기는. 아, 그래요? 높다, 그러면.
제가 키가 크다 보니까 좀
네.
그러니까.
높이가 높은 그런 텐트를 좀 선호하는.
그쵸. 그런 게 필요하겠죠. <laughs>
그럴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중간에 전기장판이 깔려 있나요?
좋다.
예, 전기장판 깔려 있습니다.
아, 전기장판 깔려 있고,
이거 엄청 큰데요?
요것도 190에 한 2m 정도 될 겁니다.
딱 사이즈가 딱 맞네. 지금 이제 겨울 동계 시즌에 접어들었다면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 바닥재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치. 응. 응.
자, 이런 것도 보니까 그냥 일반 저희들은 그냥 집에 쓰는 담요인데 이건 캠핑용인 것
그러게. <laughs>
예, 맞아요.
같아요. 캠핑용.
카페에서 구매한 캠핑 사이즈가 넓다 보니까 한 번에 딱 커버돼서
캠핑용인 것 같고.
이거 세트로 파는 거예요?
이것도 좋아.
요거 베개 세트는 아니었는데 따로 또 이제 베개 같은 무늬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아, 이건 폼이에요?
요게 이제 예, 이렇게 말면 이렇게 말아서 이제 밴드로 딱 해서 이불이랑 같이 딱 그냥 말아 놓으면 집에 있는 거 안 들고 와도 되니까.
괜찮네. 네.
이게 지금 이제 백호홍님하고 무늬가 거의 좀 이렇게 닉네임하고 그 무늬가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
<laughs> 그렇구나.
약간 이제 응 분위기예요.
<laughs> 그러네.
응 분위기.
아, 이건 침낭이네요.
예.
예, 침낭입니다.
연결 가능한.
예.
아, 침낭을 들고, 아,
이런 재질이 좋더라고요. 저희는 침낭을 잘못 사가지고
그러면 저 침낭은 이렇게 분리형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하는 건가요?
이불처럼 덮고 주무시는 것 같은데.
예, 저희는 이제 아기가 있다 보니까 막 이제 걷어차고 막 이런 저희가 있으니까 이게 지퍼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한 명씩 쏙쏙 들어가서 잘 수도 있지만 저희는 그냥 이렇게 펴서
네. 네. <laughs> 네.
펴서. 아, 펴서
이불처럼.
따로, 예,
네.
사용하는구나.
이불처럼 덮고만
아, 그쵸. 이런 게 편하더라고요. <laughs>
집사람이 집에 있는 이불 갖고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렇기는 해요.
<laughs>
<laughs> 근데 저희는 안 쓰는 게 있어가지고.
그렇죠. 좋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쭉,
저희가 처음에 텐트 캠핑을 준비할 때 가장 고려했던 게 이제 집사람은 별로 캠핑에 대한 생각이 없었고 저는 굉장히 이제 나가고 싶었고 그렇기 때문에 잠자리가 중요하다.
예, 예. 예.
네, 맞아요.
잠자리 한번, 예, 잠자리가 불편하면 다음부터 안 갈 것 같다.
여자들은. <laughs>
이런 생각에 엄청 준비했습니다. <laughs>
진짜 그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이게 또 남자들은 좀 야생의 본능이 있기
예.
응.
때문에 그냥 대충 구겨져서 자도 그냥 그 이제 여행지에 가서 즐거우면 그뿐인 거거든.
그치.
근데 여자분들은 이 잠자리가 편해야 돼.
힘들어요. <laughs>
야,
아늑해야 되고 편안해야 되고 불편하면 안 되고.
네, 네.
자,
하룻밤 자고 났는데 온몸이 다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프고 막 이래가지고 저도 자충 매트 구매했거든요. <laughs>
자, 그러니까 이렇게 또 남성분들, 이제 아내분들을 캠핑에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백호님처럼
잠자리. <laughs>
잠자리.
잠자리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지금 완벽합니다. 저희가 봤을 땐.
이거는 일체형이에요?
아니요, 요거는 이제 코백이 전용으로 나온 이너
이거는,
아, 네.
매트라고 약간 두꺼운 폼 재질이 있는 그런 팔각형이다 보니까 이 모양대로 나온 이너 매트를 따로 또 깔았어요.
네. 네, 네. 네.
왜냐면 이것만 있고 이것만 있으면 파쇄석에 이제 아이 같은 경우에 돌아다니다 보면 발이 또 아프거든요.
네.
그래서 굴러 떨어지고 막 이러니까 약간 좀 오버스러운 스펙으로 요것도 깔고 요것도 깔고 이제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요것도 깔아놓으니까 좋으네요.
준비를 했어요.
이게 딱 맞는데, 텐트에?
근데 요게 텐트
이게
딱 맞죠?
전용으로.
세트 전용.
아, 세트 전용으로. 오.
이거는 근데 이거는 일체형이죠.
야.
바닥이 일체형.
네, 네 맞아요.
네. 이거는 분리 가능한 건가요?
예, 요거는 분리 가능하고, 그러니까 코백이는 바닥이 다 붙어있는 이제 침실 공간이 되는 거고, 빅돔 S는 지금 이 바닥을 걷어낼 수가 있는 따로 이제 그냥 바닥이 없는 형태의 그런 텐트가 되겠죠.
네. 요것만 쓰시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팝업 텐트 같은 거 쓰시는 분들도 있죠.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저희도 전에 캠핑 갔을 때 그렇게 한번 써봤는데 훨씬 이제 뭐 하나만 설치하면 되니까 편하기는 한데 내부 공간이 그만큼 줄어드니까 약간은 이제 좀 답답한 느낌이 있어서 한번 도킹 한번 해보자.
네. 네. 그쵸. 네.
이게 꿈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으리으리한데요? <laughs> 층고가 높은 그 복층 구조의 부잣집 온 것 같아. <laughs>
저희가 또 이렇게 되기까지 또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아, 비하인드.
첫 캠핑을 3월 달에 저희가 요
네.
네.
안에 있는 요 코베기만 가지고 나갔었어요.
네.
12월 달부터 이제 케이수환님 채널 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캠핑 공부하고 어떤 제품 필요할까 공부하다가 3월 달이면 그래도 이제 좀 봄이 되는 시기니까 돔텐트 하나에 그래도 타프 치면 좀 괜찮지 않겠어?
네.
밥 먹는 데는 불편하지 않겠어?
3월은 춥죠. <laughs> 네.
이제 모르니까 처음에 그러고 나갔는데 돌돌돌돌 떨면서 밥 먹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꼭 실내에서 다음엔 밥 먹자.
야, 그래도,
그래서 이제 이런 구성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아, 이게 지금 백호님이 뭐 4년, 5년 차 되는 분이 아니에요. 이제는 이제 1년 차인데, 아, 이제 구성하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하기까지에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겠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laughs> 공부가 필요해. 네.
이거 찾아보려 그러면 힘들거든.
그치. 네.
제품 하나하나 선별하고 왜 필요한지 또 필요한 거에 대한 니즈를 또 채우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신 흔적입니다. 이게 야, 대단합니다.
<laughs>
저희들은 거의 야생에 가깝네요. 지금 보니까.
<laughs> 아, 아닙니다.
야. <laughs>
캠핑에도 공부가 필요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공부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또 재밌어요.
<laughs> 네.
아, 맞아. 그게 재밌어요.
네, 그게 재밌어요.
맞아. 그치, 그치.
머리로 막 이렇게 그림 그려보는 재미?
맞아. 아, 근데 이제 저희를 보고 이제 또 캠핑에 이제 그 입문을 하시면서 이렇게까지 이렇게 단단하게, 탄탄하게 이렇게 또 꾸려 나가시는 모습 보니까 좋네요.
나갈까? 응. 응.
저도 기쁩니다.
<laughs> 청출어람인데요?
예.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백호님 낱낱 공개 쭉 이렇게 둘러봤는데 혹시 뭐 빠뜨린 게 있을까요?
네. 거의 다 소개를 해드려서, 예.
그죠. 크게 크게는 다 본 것 같습니다.
네네, 빠뜨린 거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있는 거 다 가지고 나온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요.
<laughs>
백호님 여러분들 이제 많이들 아실 겁니다. 그죠? 저희들도 이렇게 둘러보면서 너무 재밌었고요. 백호님 또 이게 또 한번 보여주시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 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또 이렇게 영상으로 이쁘게 담아가지고 업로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는 케이수환이었고, 그리고
선주였습니다.
백호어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